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정당혁신 추진위입니다. 지난해 12월 9일 강도 높고 과감한 혁신을 추진해 국민우선, 당원 중심 정당으로 다시 태어나겠다고 약속드리면서 혁신위가 출범했습니다. 오늘로 119회가 지났습니다. 그간 혁신위는 정치교체, 기득권 타파, 정치윤리 강화 등 세 차례 혁신안 발표와 혁신 7법을 발의했습니다. 세 차례 혁신안에는 10개의 혁신 과제가 담겼습니다. 1차 국회의원 동일 지역구 3선 연임 초과 제한, 청년 후보자 기탁금 완화, 청년 추천보조금 및 청년 발전기금 신설, 당 공천 관련 기구 만 39세 이하 청년 20% 이상 구성, 2차 국회의원 면책특권 제한, 국회의원 불체포 특권 제한, 지역구 국회의원 및 지방자치단체장의 추기 부의금 수수 금지, 3차 국회의원 국민소환제 도입, 위성정당 창당 방지, 공천 원스트라이크 아웃 및 페널티 도입 등이었습니다. 이 중에서 당헌 당규 개정사항을 제외한 과제는 혁신 7법으로 발의해 정치교체와 더불어 정치권의 반성과 성찰을 촉구했습니다. 그 결과 지난 2월 위성정당 방지법은 민주당 당론으로 채택되었으며 청년 추천 보조금 및 청년 정치발전기금 신설이 본회의 통과되어서 시행되는 등 혁신안이 실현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많은 혁신 과제가 남아 있습니다. 오늘 저희 혁신위는 4차 혁신안을 제안하면서 혁신안의 취지가 당 운영에 잘 반영될 수 있도록 권고하고자 합니다. 혁신위는 혁신이 안이 잘 지켜질 수 있도록 계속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또 혁신위 관련 법안 처리를 위해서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도 드립니다. 정치교체를 위해서 더 많은 것을 내려놓아야 한다는 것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반성과 성찰이 먼저입니다. 변화와 쇄신의 실천이 뒤따라야 할 것입니다. 민주당은 정치교체를 통한 자기혁신과 기득권 내려놓기, 정치윤리 및 대표성 강화를 통해 정치의 본령, 정치의 기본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민주당부터 지방선거에서는 기필코 변화를 보여줘야 합니다. 민주당부터 내려놓아야 합니다. 더 많이 내려놓아야 합니다. 4차 혁신안은 이 같은 혁신위의 변함없는 혁신 의지를 당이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수용해 나가 주실 것을 희망하는 마음으로 제안드립니다. 지방선거와 관련한 혁신안을 즉시 적용하기는 어렵겠지만 공관위에서 정치교체와 혁신의 취지를 충분히 감안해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네, 4차 혁신안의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정당혁신추진위원회 제4차 혁신안을 발표하겠습니다.
첫째, 세대 균형 공천입니다. 민주당 당헌 당규 개정을 통해 선출직 공직자 공천 시 특정 세대가 전체 비율의 50%를 넘지 않도록 할 것을 제안드립니다. 21대 국회를 기준으로 보면 민주당의 50대 공천 확정자는 63.2%로 50대 공천 확정자죠. 63.2%로 과반이 넘습니다. 40대는 13%, 30대 이하는 2.8%로 40명에 불과합니다. 이젠 586도 경쟁해야 합니다. 용퇴하라는 식의 배제의 정치로는 통합의 정치로 나아갈 수 없으며 국민을 닮은 국회를 만들 수 없습니다. 새로운 시각과 다양한 가치관을 가진 분들이 국민을 대변하여 보다 넓은 의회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번 지방선거에서 적용될 수 있도록 공관위가 세대 균형 공천의 취지를 검토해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둘째, 당 지도부 선출 방식 개편입니다. 현행 예비경선에서 중앙위원 100% 투표 방식을 중앙위원 50%, 권리당원 50% 합산하는 방식으로 개선해서 권리당원의 권한을 강화하고 본 경선에서 현행 투표 비율인 대의원 45%, 권리당원 40%, 일반당원 50%, 5%, 국민 여론조사 10% 구조를 대의원 20%, 권리당원 45%, 일반당원 5%, 국민 여론조사 30%로 변경할 것을 제안드립니다. 과거 전당대회는 대의원 한 표가 권리당원 20표 구조로 설계되어 있었습니다. 현재 권리당원이 당시보다 3배 이상 증가하면서 대의원 한 표가 권리당원 60표의 표의 등가성이 왜곡되고 있습니다. 대의원 권리당원 표의 등가성을 3배, 국민 여론조사 비율을 3배로 높여서 국민과 당원의 참여를 확대할 뿐만 아니라 민주당이 초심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해줄 것을 요청드립니다.
셋째, 지방의회 의원 동일지역구 3선 연임 초과 제한입니다. 1차 혁신안에서 국회의원 동일지역구 3선 연임 초과 제한을 제안드린 바 있습니다. 민주당부터 국회의원 및 지방의원 동일지역구 3회 연속 선출된 후보자에 대해 매우 엄격한 기준을 적용해야 합니다. 더 이상 정치 신인에게 불이익을 감수하게 해선 안 됩니다. 정치권 스스로가 기득권을 내려놓고 정치권 진입이 어려운 정치 신인에게 길을 터주어야 합니다. 이러한 취지를 잘 반영해 공관위에서 잘 검토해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넷째, 선출직 공직자 정견 발표 및 토론회 의무화입니다. 선출직 공직자들이 최소 2분 동안 공개적인 정견 발표나 후보자들 간의 토론회를 의무화할 것을 제안드립니다. 선출직 공직자라면 대본이 없어도 프롬프터가 없어도 국민께 자신의 생각을 말씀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국민 앞에 공개적으로 말씀드리는 자세도 검증받아야 합니다. 최소한 도리도리와 같은 불안한 시선 처리와 화법에 대해 공개적으로 평가하고 국민 여러분께서 판단하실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선출직 공직자들의 평가 개선의 취지를 잘 반영해서 공관위원회에서 잘 검토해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경선 가감산 및 할당제 개선입니다. 당의 가감산 제도와 할당제, 컷오프 제도의 전면 정비를 통하여 향후 민주당이 대표성 강화를 위해 막혀있는 뚝을 열어 새로운 물길이 터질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실 것을 제안드립니다. 먼저 가산제도에 있어서 현행 여성 후보자 가산을 25%에서 30%로 증가하고 25%를 가산했던 만 29세 이하 청년은 50%로, 15%에서 20%를 가산했던 만 39세 이하 청년은 30%로 증가, 당초 정치 신인으로 분류하여 가산을 부여했던 청와대 및 부처 차관 출신을 정치 신인에서 제외할 것을, 그리고 누적 2년 이상 당적을 유지한 당원에 대하여 정치 신인으로 인정하고 인재 영입의 경우 당적 유지 기간 대상자에서 제외할 것을 제안드립니다. 피선거권이 만 18세로 하향되면서 청년 세대의 더 많은 정치 참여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기존의 정치인과 경쟁하기에 상대적으로 열세일 수밖에 없는 기울어진 운동장입니다. 출발선이 다름에도 정치적 약자인 여성과 청년을 페이스메이커로 전락시키거나 기성 정치의 들러리로 내세워서는 더 이상의 정치 발전은 없을 것입니다. 감산 제도에 있어서는 당원 자격 정지는 20%, 제명 경력자 30%, 탈당 경력자 30%, 경선 불복 경력자는 50%, 할당 공천 제도를 위한 위반자에 대해서도 20% 감산할 것을 제안드립니다. 위반과 번복, 불복에 대한 보다 엄격한 기준을 통해 보다 공정한 경쟁이 가능하도록 만들어야 민주당을 믿고 사랑하는 분들의 도전을 지킬 수 있습니다. 더불어 가산과 감산의 중복을 허용할 것을 제안드립니다. 늘 힘들 때는 가장 어려운 곳이 가장 아픕니다. 같은 여성이어도 경제약자 여성이, 같은 청년이어도 장애를 가진 청년이 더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더 어려운 곳에 공정한 지원과 평등한 경쟁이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중복 가감산을 허용하되 상하한을 40% 허용할 것을 제안드리며 이러한 취지를 공관위에서 긍정적으로 검토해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네, 컷오프는 선출직 공직자 평가와 관련하여 현행 하위 20%에 대한 20% 감산을 하위 10% 대상자는 예외 없이 컷오프를 처리하고 하위 10에서 20%에 해당하는 대상자는 20% 감산을 제안드립니다. 일하는 국회, 일하는 의회를 만들겠다는 약속이 공연불에 그쳐서는 안 됩니다. 국민과 시민 여러분들이 주신 권한으로 국민과 시민 여러분께서 원하는 의정활동으로 보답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평가받게 될 때 당당해질 수 있어야 합니다. 할당제는 지역구 국회의원 선거에서 여성은 30%, 청년은 10%, 기초단체장 선거의 경우 여성 10%, 청년 10%, 지역구 광역의원 및 기초의원 선거에서 여성 30%, 청년 30%를 의무 공천하며 기초의원 선거의 경우 청년은 가번에 의무적으로 배정할 것을 제안합니다. 지방의회 할당 30%는 단순히 비율을 끌어올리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인 인재 육성 노력을 의미합니다. 더불어 정치 신인뿐 아니라 재선, 삼선 청년 의원을 배출하는 노력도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금 당장 적용하고 시행은 어렵겠지만 당과 공관위는 혁신을 통해 진화하는 민주당, 국민과 당원께 더 가까이 가는 민주당을 위해 혁신안의 취지를 충분히 감안해 주실 것을 권고하고 당부드립니다. 대선 결과에 의해 혁신이 중단되어서는 안 됩니다. 혁신 의지가 조금이라도 꺾여서는 안 됩니다. 잠시 쉬었다 가거나 멈춰서는 국민 우선, 당원 중심이라는 목적지에 절대 가까워질 수는 없습니다. 뿌리 깊은 나무가 흔들리지 않듯이 흔들림 없이 혁신을 지속해 더욱 뿌리를 바로 세우고 깊게 내려야 합니다. 한때의 바람이 가지가 흔들리고 낙엽이 떨어져도 흔들리지 않도록 혁신의 뿌리를 깊게 내려야 합니다. 혁신위는 지금까지 활동과 성과, 논의한 의제를 백서로 남겨 향후 추진되는 정당 혁신 및 정치개혁의 이정표로 남기겠습니다. 민주당 70년사에 남을 수 있는 혁신을 지속해야 합니다. 그것이 선배 당원과 당을 아끼고 지키는 모든 당원을 위한 역사적 책무입니다.
가야 하는 길이 험난해도 국민의 명령을 따르는 것이 곧 혁신임을 잊지 않겠습니다. 뼈를 깎는 고통이 있더라도 국민의 눈높이를 맞추는 것이 곧 혁신임을 잊지 않겠습니다. 앞으로도 민주당이 가는 혁신의 길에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더불어민주당 정당혁신추진위원회 4차 혁신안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